여러분, 다낭으로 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일단 호치민 기차역 가서 예매를 할 건데요. 표가 언제 있는지 확인하고 다낭으로 떠나기로 하겠습니다. 기차역으로 갑니다. 호치민 기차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고! 기차표 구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호치민 기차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예매를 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차 예매를 했습니다. 내일 저녁 여덟 시 기차로 갑니다. 내일 다시 만나겠습니다. 다낭으로 출발합니다. Let's go! 오, 차 큰 것 같다. Hello. 와, 사람 많다.
Vẽ đâu?
스톱.
Đây phải không? Chung phải không?
기차가 벌써 와 있네. <laughs> 아예 삼십 분 남았는데. 저녁을 안 먹어서 반미로 때웁니다. 음료수하고 반미로 저녁을 때웁니다. 저는 맥주 하나, 맥주 두 개 사고. 기차 여행에서는 또 맥주가 빠지면 안 되죠. 시원하게 한 잔 먹고. 선생님, 다낭 가면 호치민에서 안 먹은 음식만 먹자.
Let's go to Da Nang.
음, 오케이?
Yeah, yes.
Yes? 아우, 됐어.
Vietnam Oolong Tea, number one.
<laughs> 짠순이 여행 가는 거야? <laughs> 이민 가는 거야? 이제 기차에 탑니다. 물 잘 나오나? 오, 잘 나와. 와, 사람 겁나 많네. 오. 여기? <laughs> 음, 오빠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 <laughs> Toilet.
Yeah.
오케이. Bye. <laughs> 누워서 가. 오빠, 비디오. <laughs>
Ok.
아유, 잘 마신다 물. 비계하고 담요를 주는데요. 짠순이 벌써 잘 시간, 잘 시간도 아닌데 잘 준비합니다. 그래도 편한데요. 자리가 남습니다. 길이가 남아요. 이렇게, 이렇게 남아요. <laughs> 너는 여행 가는 게 아니고 이민 가는 것 같아. 짐이 너무 많다.
예, 오케이.
와.
Immigration.
맥주 한 잔 먹고 자겠습니다. 잘 준비를 하겠습니다.
행복한 꿈을 꾸며 내일을 기대해 봅니다.
여섯 시간만 가면 됩니다.
기차 여행에서 계란이 또 빠질 수가 없지요.
그렇게 우리는 계란과 옥수수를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침을 먹고 할 게 없어서 또 잠을 잡니다.
밥을 먹으러 이동하였습니다. 잘 내려와. 오.
기차가 너무 흔들립니다. 조심스럽게 앞으로 향해 걸어갑니다.
가방 되게 많네. 여기는 일반석입니다. 돼지 숙주? 돼지 숙주? 어, 닭이 울어. 콜드. 어우, 아, 콜드. 음.
맛이 너무 없었다. 그냥 배가 고파서 먹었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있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제 다낭까지 두 시간만 가면 됩니다. 이제 한 시간 남았습니다.
이제 땀깨예요. 야, 진짜 열일곱 시간 걸리네. 드디어 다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짠순이가 앞에 분 짐을 도와드립니다.
오케이. 어우, 사람 엄청 많습니다.
이상하다. 그랩을 불렀는데 바로 앞에 와 있다.
어, 다낭이 덥습니다. 어이, 더워. <laughs> 아저씨 택시 에어컨 안 틀어놨어. 모텔을 들어갑니다. 아, 방에 왔습니다. 어. 화장실 그냥 대충 이렇게 생겼고요. 물이 잘 나오나? 물 기가 막히게 나옵니다. 방 일단 생겼고요. 나중에 의자 하나 달라면 되겠네. 용 아무것도 없고. 어우, 이거 심각한데? 냉장고에 다 먹다 남은 음료수만 있냐 왜? 아, 베란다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 view는 이렇습니다. <laughs> 그냥 뻥 뚫려 있네. 밥 먹으러 나갑니다.